안녕하세요. 이번에 예고편을 보고 예측해봤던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퇴근 후에 보고 왔는데요. 예고편 이상의 재미있고 흥미로운 장면들이 보여져 정말 재미있게 시청했습니다. 영화를 봤다면 결말을 분석하고 해석하는 게 인지상정, 바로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역시나 여러 장면들로 보아 성경을 기반으로 한 스토리로 현대사회에 대한 비판을 다루는 게 보여졌는데요. 앞서 말씀드릴 점은 모새, 즉 모세범이 지팡이로 바위를 치지 않았지만 물이 쏟아져 나오는 장면, 대홍수가 아닌 대지진으로 지상의 모든 것을 쓸어버린 점 등 성경이 모티브는 되었지만 영화적 연출을 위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장면은 고집하지 않으셨습니다. 앞으로의 내용들을 보시면서 저건 성경의 내용과 다르다 라고 불편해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모세범은 지진이 일어나기 직전 타이밍 좋게 황궁 아파트로 찾아와 자신 그리고 처지가 비슷한 소시민들에게 사기를 친 영탁에게 분노하며 살인을 저지르는데요. 처음 모세범의 입장에서 나오는 장면을 봤을 때 정말 감독님이 치밀하다고 느꼈습니다. 첫 등장에서 보여진 모세범의 직업은 택시기사입니다. 승객들을 원하는 곳으로 이동시켜주는 직업이죠. 모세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동시키는 인물이었으며 동족이 이집트 사람에게 매를 맞는 것을 보고 이집트 사람을 죽여 모래 속에 묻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모세범은 기름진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 땅인 영화의 제목대로 유토피아로 갈 수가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모세는 자신의 힘이 아닌 것을 자신의 힘인 척하며 여호와의 공을 가로채 분노한 여호와가 너는 절대 가나안 땅으로 도달하지 못한다 말하였는데요. 영탁 또한 본인의 집이 아닌 구백이 호가 자신의 집인 양 행동하고 살인을 저지르는 등 신의 뜻에 반하는 행동을 수도 없이 저질러 절대 유토피아라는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했을 겁니다. 여담이지만 모세범이 진정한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만들 방법은 있었을 겁니다. 모세의 행동과는 반대로 구백이 호가 사실 자신의 집이 아닌 영탁의 집이며 자신은 실제 주민이 아님을 밝히고 시멘트, 즉 아파트 주민들과 자갈이나 골재 따위의 기타 재료들, 즉 외부인의 화합을 도왔다면 본인의 거처가 아님에도 빠른 판단력과 행동력으로 목숨을 걸고 불을 끄는 등의 모세범의 모습에 주민들도 점차 마음이 동해 모세범을 필두로 황궁 아파트 백삼 호가 진정한 콘크리트 유토피아로 거듭났을 겁니다. 하지만 거짓을 말한 모세범에게는 유토피아가 아닌 유토피아 정의만 남게 되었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모세범의 지도자로서의 지시가 별다른 소득을 얻지 못해 주민들은 화이팅 구호에도 힘이 빠지며 외부인들을 쫓지 말았어야 한다는 등 합리적이면서도 현명한 불만을 표합니다. 이때 주민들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영탁에 지적할 점은 지적하며 현명하게 상황을 이끌어 나가야 했으나 우연히 식량이 가득한 마트를 발견, 주인을 폭행하고 몇 달치의 식량을 구하며 기뻐하며 언제 그랬냐는 듯 영탁을 치켜세우고 역시 우리의 리더다라며 환호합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의 한 예로 과자를 샀는데 질소가 가득 들어있거나 과대 포장된 포장지에 분노한 소비자들이 문제가 있다며 계속해서 소리를 내고 불매운동까지 시작이 되었으나 꿀 저칩의 등장에 그동안의 일이 무색하게 불매운동이고 과대포장이고 언제 그랬냐는 듯 꿀저칩을 찬양하고 광적으로 찾아다니던 일이 생각났습니다. 모세가 이끌던 우매한 백성들을 모티브하여 저희들을 비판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죠. 실질적인 문제를 지적하고 바꿀 힘, 기회가 있으면서도 눈앞의 유혹에 쉽사리 넘어가 현명하게 대처하지 못한 우매하고 눈먼, 신념이 약한 저희를 말입니다.
어차피 대중들은 개 돼지입니다. 그럼 뭐하러 개 돼지들한테 신경을 쓰시고 그러십니까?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
그렇다고 신념만 있다면 생존할 수 있는가? 그 또한 아닙니다. 기독교에선 잘못된 가르침을 전파하거나 배우는 것도 신의 뜻에 반하는 행동인데요. 외부인들을 숨겨준 도균 또한 네 원수와 이웃을 사랑하라는 신의 뜻을 잘 따른 인물 같지만 도덕적 우월감에 빠져 정작 자신의 이웃 주민들에겐 피해를 주며 고양이만을 챙기는 캣맘처럼 몸이 안 좋다며 아파트 주민들의 생존 활동에는 정작 비협조적이었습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집안부터 바르게 할 생각은 없이 어설픈 신념을 추구하다 실패의 외부인이 쫓겨나니 그저 증오와 분노에 휩싸여 신이 주신 소중한 생명을 스스로 저버렸기에 사후에도 유토피아엔 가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행동했어야 유토피아에 도달할 수 있으며 감독님이 전하고 싶은 바는 무엇인가? 그 해답은 역시나 명화, 민성, 혜원에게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우선 혜원을 살펴보면 모세범의 옆집 주민으로 등장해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는 아파트 주민들에게 동조하지 않으며 진실을 밝히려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성경에서도 아론과 미리암이라는 모세의 형제 자매가 있었는데 이들은 모세의 리더로서의 역량이 부족하다는 걸 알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인물이었습니다.
그치만 혜원은 끔찍하게 죽었잖아요.
음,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아론과 미리암은 이후에 피부병으로 죽을 뻔한 시련이 있었는데요. 혜원 또한 절벽에서 떨어져 죽은 것이 아니라 영화 초반부에 보인 배설물을 버리는 절벽으로 떨어져 쿠션 작용 때문에 살아남고 이후 유토피아에 도달했을 겁니다. 그곳에 떨어진 당장은 정말 끔찍한 시련이겠지만요. 민성은 권력을 상징하는 아파트 주민으로서 쫓겨난 후의 바깥 생활과 모세범이 두려웠기에 외부인들을 쫓아내는 것에 박차를 가한 인물이죠. 생존을 위해 두 손 가득 권력 등을 쥐고 있어 타인에게 내밀 손이 부족한 인물이었습니다. 민성은 외부인에게 주먹을 펴 손을 내밀면 권력을 잃고 바깥으로 내몰리면서 죽을 것이라 매우 두려워하지만 정작 쫓겨나거나 애초에 밖에만 있던 외부인들은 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결국 최후의 최후지만 등장인물 중 유일하게 신의 시련을 헤쳐나가며 신념을 지킨 명화에게 진심이 담긴 사과 그리고 회개로 명화와 신에게 용서받은 후 영적인 의미의 유토피아로 갔을 것임을 죽는 순간 예수가 그려진 교회 창문에 햇살이 비치는 것으로 암시합니다. 부패한 집단에서 나와 진실을 추구한다면 당장은 다른 권력자들의 대응과 본인의 앞길이 무섭겠지만 황궁 아파트처럼 지옥이 된 후엔 이미 늦었으니 어서 나와 반성하고 화합을 추구하라는 것 같네요. 꿀저칩처럼 예시로 잼버리 등 생각나는 게 많지만 정치적인 얘기가 나올까봐 넘어가겠습니다. 명화는 성경 시점에서 교과서급의 인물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도균과 달리 간호사로서 본인의 일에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 주민, 외부인 모두의 생존을 위해 힘썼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겨우 가진 외동아들을 믿음을 시험하려 제단에 바치라는 내용이 있는데 부녀회장이 신의 뜻에 반해 자식이 죽은 것처럼 명화에게도 유산이라는 큰 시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성을 잃고 분노에 휩싸인 부녀회장과는 달리 명화는 영화 내내 신념을 지키며 신의 뜻을 계속해서 따랐죠. 신의 시련을 통과하고 뜻을 따른 명화는 결국 타인을 차별하지 않고 화합을 이루는 외부인 무리를 만나 시멘트와 모래, 골재 따위의 재료가 골고루 섞인 진짜 콘크리트 유토피아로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혜원 또한 추후에 이곳에 도달하거나 다른 유토피아를 찾아낼 것 같네요. 이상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보고 난 후 결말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인간 군상을 다룬 영화이니만큼 영화를 보고 느낀 점 또한 사람의 수만큼 다양할 것 같습니다. 해당 내용은 저 혼자만의 생각이니 여러분들 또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말씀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감독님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한 줄 요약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현명하게 행동하고 반성하고 적당히 헤쳐먹.